와인을 한잔 하려고 와인 안주를 만들려고 해요. 지금부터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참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양파를 아주 얇게. 오, 눈 매워! 양파 엄청 못됐다. 얘도 같이 넣어주세요. 여기에 삶은 계란도 같이 넣어주면 더 맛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해서 얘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적당히 뿌려서 믹스를 시켜주세요. 여기 오이 들어가도 맛있어요. 당근하고 오이는 서로 영양소를 파괴하는 거 알죠? 그러니까 당근을 넣을 때는 저는 오이를 안 넣고 오이를 넣을 때는 당근을 안 넣어요. 자, 맛살을 빼주세요. 그리고 얘도 쫑쫑쫑쫑. 볼이 작은데? <laughs> 뭘 하다 보면 저는 양이 이렇게 자꾸 늘어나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양이 많아져, 늘. 그래도 모자란 것보다 낫잖아요. 남는 게. 그죠? 그러면 얘도 좀 더 들어가야 되잖아. <laughs> 그릇이 작아. 자, 이제 대충 된 것 같아요. 수저 하나 가지고 열일을 하죠. 해가지고 둘, 따란. 그 다음에 얘를 한 숟가락씩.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위에다가 과일, 방울토마토 같은 거 그런 거 반 딱 잘라가지고 위에 딱 올리면 더 예쁜데 지금은 없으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걸로만. 네, 짠. 와인을 이제 따볼까요? 와인을 따겠습니다. 우리 와인 한잔 해요, 같이. 피디님들 한 잔 받으세요.
이게 멜롯인데 맛이 굉장히 묵직할 거야.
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너무 맛있잖아. <laughs> 내가 만든 안주 먹어봐요, 빨리. 그리고 맛 평가해주기.
음,
<laughs> 웃음이 나오는 맛이에요. 너무 맛있어. 왜 말이 없지? 너무 맛있어서 할 말을 잃었나?
할 말 잃었습니다.
<laughs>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
너무 맛있네요.
아, 진짜?
네.
오, 좋아, 좋아. 또 만들어줄게요, 김 PD. <laughs> 아, 맛있다. 근데 진짜 저도 사실은 일에 사실은 파묻혀서 살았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이렇게 나를 위해서 시간을 쓴다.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 전에는 그냥 일, 그냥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날 위해서 시간을 쓰는 거야. 온전히. 여행을 가고 맛있는, 물론 집에서도 맛있는 거 먹고 뭐 시켜 먹기도 하고 만들어 먹기도 하고 가족이랑 같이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또 뭔가 새로운 에너지가 막 생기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뱉을 뻔했어. <laughs> 호로록을 왜 하냐면 이 포도주하고 공기하고 이렇게 막 많이 닿았잖아요. 그럼 풍미가 더해져요. 그리고 이 향기가, 와인의 향기가 입 한가득 풍성하게 한번 해봐요. 꿀떡꿀떡 드시던데. <laughs> 호로록.
삼켰어. <laughs> 저도 와인 잘 몰라요. 그냥 저도 초보자용? 모든 사람이 그냥 먹어도 아 괜찮다 그냥 그런 맛을 좋아하지, 아직 와인을 이렇게 깊이 있게 마셔보고 이런 적이 별로 없어서 비기너예요, 비기너. 한 병 가지고는 안 되죠. <laughs> 한 병 따야지. <laughs> 얘는 까베르네 슈비뇽. 얘도 괜찮아요.